장두식 작가입니다. 윤희영의 뉴스 잉글리시, 제목은 K팝 vs K-e스포츠 안타까운 논쟁. 리그 오브 레전드 한국 대표팀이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따내 선수 여섯 명 모두 병역을 면제받게 되자 비티에스 팬과 e스포츠 팬 사이에 설왕설래 논쟁이 재현되고 있다. e스포츠 팬들은 뛰어난 플레이어를 더 오래 볼 수 있게 됐다면서 환호하고 있는 반면에 비티에스 팬들은 국위선양은 비티에스가 더 많이 했는데 왜 병역 혜택을 받지 못하느냐면서 볼멘 목소리를 내고 있다. 논란은 병역법 규정에서 기인한다. 징병제도를 시행한 천구백사십구 년 이래 군 의무 복무는 장애인과 정신질환자를 제외한 십팔 세 이상의 모든 남성이 예외 없이 적용받았다. 그랬던 것이 국위선양 예술 또 체육요원 병역특례법을 천구백칠십삼 년 도입을 하면서 현재는 올림픽 금, 은, 동메달, 아시안게임에서는 금메달 획득 선수에겐 병역 의무를 면제해주고 있다. 클래식 음악이나 국악 등 순수 예술 분야 국제대회 이 위 이상, 국내대회 일 위, 입상자도 국격을 높이는 공로로 군 면제 혜택을 누린다. 그런데 빌보드 등 전 세계 인기 차트를 석권하면서 K-팝 한류를 이끌어온 비티에스는 대중문화 예술인이라는 그 이유로 병역 특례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팬들은 아주 그냥 한탄하고 있다. 그럼 e스포츠 플레이어는 과연 운동선수라고 할 수 있느냐고 반박한다. 비티에스가 병역 면제를 받았을 경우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비티에스 경, 예, 효과 경제 이익은 이백구십일억 달러, 약 사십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미국 경제 전문지 포천 기사를 들이밀기도 한다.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바둑 세계 랭킹 삼십오 위인 대만의 시하오홍 구단은 세계 일, 이, 삼 위를 잇따라 누르고 금메달을 땄는데 그 원동력이 병역 혜택이라는 말이 나온다. 시하오홍은 팔 강전에서 세계 이 위 한국의 박정환, 또 사 강전에서는 일 위의 신진서를, 결승에서는 또 삼 위 중국의 커제를 이기는 대이변을 일으켰다.
한국처럼 군 의무 복무 제도를 시행하는 대만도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에겐 병역 혜택 면제를 준다. 병역 기간은 그동안 사 개월이었는데 중국과의 관계가 나빠져서 내년부터는 일 년으로 연장이 된다. 그래서 시하오옹은 기간이 무려 세 배로 늘어난 병역을 면제받게 된 것이다. 비티에스 팬들에선 바둑기사도 운동선수냐, 또 스포츠나 플레이어와 바둑기사가 크게 다를 게 뭐가 있느냐는 등 원성이 또 나올 법만 하다. 네, 그렇습니다. 이거 비티에스도 국, 우리 대한민국의 그 국가 위상을 많이 예, 높인, 예, 높였지만은 그 일부 또 가수들은 또 지금 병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요즘에 이제 그 잘 모르는 스포츠에도 금메달을 따면은 병역 특혜가 된다고 하니까 그 비티에스 팬들이 그 입이 이렇게 나올 만한 것 같습니다. 예, 공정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